자, 이번에는
들어가.
이번에는 미러 글라스의 또 다른 연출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미러 글라스를 보면 이렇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미러 글라스와 좀 다르게 생겼어요. 자, 이거는 거울만 들어있지만 이 미러 글라스에는 이런 반 원형, 반, 반 모양의 컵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컵에는 거울이 붙여져 있고요. 자, 이 미러 글라스는 어떨 때 쓰는 거냐면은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연출은 이렇게 슬러시 파우더와 그리고 물, 그 다음에 손수건을 가지고 하는 연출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세팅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컵을 잘 넣어주시고 슬러시 파우더를 이 반쪽짜리 컵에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앞쪽에는 바뀔 저는 하얀색 소-, 실크를 이렇게 잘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넣었을 때 손수건이 나오지 않도록 잘 넣어주시고요. 자, 근데 아쿠아 슬러시가 들어있기 때문에 밑부분을 이렇게 좀 가려주시는 것이 중요해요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연출은 물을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슬러시 파우더가 들어있기 때문에 물이 굳기 시작할 거예요. 자, 굳을 때 아까 말했듯이 똑같이 이 마술도 밑에 플래시 페이퍼나 플래시 코튼을 이용해서 물건을 바꾸는 이제 보다 더 임팩트 있는 연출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굳었을 때 똑같이 라이터나 성냥을 이용해서 불을 붙이고 짠 돌려주면 이렇게 손수건으로 바뀌게 되는 연출인데, 자, 아쿠아 슬러시를 넣어서 이렇게 굳었을 때 이 무게 때문에 이 컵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뀐 부분이, 물이 굳어진 부분이 보이지 않게 잘 각도를 맞춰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아쿠아 슬러시를 이용한 미러 글라스 연출이었습니다.